침팬지가 정치를 한다고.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침팬지 사회의 진실. 당신은 정치가 인간만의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권력 다툼, 동맹, 배신, 그리고 화해 제스처까지. 이 모든 것이 인간이 아닌 침팬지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1976년 네덜란드의 젊은 동물행동학자 프란스 드 발은 네덜란드 아르넘의 침팬지 사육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그는 깜짝 놀랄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그건 단순한 침팬지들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정치였습니다. 그는 이 관찰을 기록하여 침팬지 Politics라는 책을 발표했고 1982년 출간 당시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침팬지도 정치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주인공은 노장 수컷 이에룬, 그의 지위에 도전장을 내민 젊은 수컷 라윗, 그리고 뒤에서 기회를 노리는 수컷 니키. 모든 이들의 정신적 기둥 마마까지. 아르넘의 침팬지 사회는 왕좌를 놓고 벌이는 권력의 드라마였습니다. 라윗은 처음부터 이에룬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서서히 도발을 시작했습니다. 다른 암컷들과 다정하게 지내며 이에룬의 자존심을 건드리고 때로는 니키와 연합을 맺어 세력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싸움이 끝나면 어김없이 화해의 제스처를 건넵니다. 털을 골라주며 평화를 가장하죠. 이런 심리전이 반복되며 결국 이에룬은 라윗에게 인사를 합니다. 이건 지배권을 공식적으로 넘긴다는 침팬지 사회의 신호였습니다. 프란스 드 발은 말합니다. 침팬지 정치의 핵심은 세 가지. 연합 셋이 모여 한 명을 배제하는 전략. 화해 싸움 후 반드시 친밀감을 표현. 부추김 제3자를 끌어들여 싸움을 위임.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계산된 정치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성행위도 정치와 밀접하다는 사실입니다. 권력을 잡은 수컷은 전체 성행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건 단순한 짝짓기가 아니라 권력과 sexuality가 연결돼 있다는 증거입니다. 침팬지의 정치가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한번 신문 정치면을 펼쳐보세요. 정치인은 경쟁자를 끌어내리고 동맹을 맺었다가 필요 없으면 버립니다. 인간의 정치와 다를 게 있을까요? 프란스 드 발은 말합니다. 나는 인간을 침팬지에 투영하지 않았다. 오히려 침팬지를 통해 인간을 새롭게 이해하게 됐다. 침팬지들의 정치 행위는 인류보다 오래됐습니다. 그건 본능이자 생존 전략입니다. 침팬지 Politics는 정치가 국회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있는 가정, 회사, 사회 모든 곳에 정치는 존재하고 그건 이미 인간 이전부터 존재해온 것이죠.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침팬지들. 침팬지 Politics, 지금 다시 읽어야 할 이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